조선의 오백 년 역사 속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숨쉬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유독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한 남자의 사랑과 집착이 빚어낸 비극이 하나 있죠. 한 임금의 지극한 마음이 움직이면서 세 여인의 삶은 물론이고 저 거대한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까지도 거친 파도에 휩쓸리게 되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과연 어떤 임금이었을까요? 그의 선택은 왜 그토록 잔혹하고도 극적인 결말을 가져왔을까요? 절대 권력의 정점에서 한 인간이 품었던 욕망과 고뇌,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얽혀 피어난 궁중 비극의 전말을 오늘 함께 깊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역사의 페이지 속에서 숨쉬는 인간 본연의 감정들과 권력의 냉혹한 속성을 마주하며 그 옛날의 선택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조선 제십구 대 임금 숙종대왕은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지만 그의 즉위 초기는 비교적 안정된 분위기 속에서 시작되었죠. 조정은 대체로 평온했고 백성들의 삶도 크게 동요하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 속에서도 왕실의 가장 큰 숙원이자 왕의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 하나가 있었으니 바로 왕위를 이을 후사 문제였습니다. 왕실의 대를 잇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 가문의 일이 아니라 나라의 근간을 튼튼히 하는 매우 중요한 책무였으니까요. 당시 중전의 자리에 계셨던 분은 바로 인현왕후였습니다. 그녀는 그야말로 왕후로서 갖춰야 할 모든 품격과 덕망을 두루 갖춘 분이셨죠. 온화한 성품에 현명한 지혜까지 겸비하여 많은 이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월이 흘러도 좀처럼 아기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왕실 내부에는 후사가 없다는 사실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지기 시작했고 그 불안감은 숙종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만들었을 겁니다. 젊은 임금으로서 왕실의 대를 이어야 한다는 강박과 사랑하는 중전에게 후사가 없다는 현실 사이에서 깊은 고뇌에 빠지셨을 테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후사에 대한 갈망과 왕실의 불안감이 짙어지던 그 시점에 숙종의 눈길을 사로잡는 한 여인이 궁궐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바로 장옥정. 훗날 조선을 뒤흔들 장희빈이죠. 천한 신분으로 궁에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그녀는 그야말로 시대를 초월하는 아름다움과 매혹적인 자태를 지녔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뛰어난 미모뿐만 아니라 총명하고 재치 있는 말솜씨, 그리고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특별한 매력으로 젊은 숙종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고 하죠. 텅 비어있던 왕의 마음에 그녀의 존재는 마치 가뭄의 단비처럼 혹은 메마른 땅에 피어난 한 떨기꽃처럼 강렬하게 다가왔을지도 모릅니다.
왕실의 오랜 불안감을 잠시나마 잊게 할 만큼 그녀는 숙종에게 특별한 존재였을 겁니다. 숙종의 지극한 사랑을 받게 된 장옥정은 이제 단순한 궁녀가 아닌 특별한 존재로서 점차 궁궐 내에서 그 존재감을 강렬하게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등장과 함께 한동안 잔잔하게 이어지던 왕실의 평온했던 분위기는 마치 호수에 돌이 던져진 듯 미묘하게 술렁이기 시작했죠. 단순한 궁녀였던 장옥정이 왕의 특별한 총애를 받게 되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권력의 지형이 조금씩 변화하는 조짐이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왕의 마음을 얻은 한 여인의 존재가 그저 개인적인 사랑의 차원을 넘어 거대한 조정의 판도를 뒤흔들 파란의 씨앗이 될 줄은 그때는 아무도 짐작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제 왕의 개인적인 감정이 국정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거대한 욕망의 경류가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장옥정에 대한 숙종의 마음은 단순한 총애를 넘어 이제 깊은 사랑과 집착의 형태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눈길은 오직 그녀만을 향했고 그 총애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궁궐 전체를 뒤덮었죠. 마치 거대한 자석에 이끌리듯 숙종의 마음은 장옥정에게로 기울었고 이는 곧 그녀의 존재감을 궁궐 안팎으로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왕의 지극한 사랑을 등에 업은 장옥정은 이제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강력한 존재로 거듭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선 왕실의 오랜 숙원이던 후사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장옥정이 아들을 낳은 것이죠. 왕실에 대를 이을 아들이 없다는 불안감에 시달리던 숙종에게 이 아들의 탄생은 그야말로 하늘이 내린 선물과 같았을 겁니다. 왕자를 생산했다는 사실은 장옥정에게 전례 없는 권력을 안겨주었고 더 이상 밀려날 수 없는 확고한 입지를 부여했습니다. 한낱 궁녀였던 그녀가 이제는 왕의 아들을 낳은 어머니로서 궁궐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된 것이죠. 이로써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왕의 여인이 아닌 왕실의 미래를 짊어질 중요한 인물로 격상되었습니다. 왕자의 탄생은 잔잔했던 궁궐에 거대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곧 정치적 격랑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죠. 그동안 조용히 때를 기다리던 조정의 대신들은 이제 장희빈을 중심으로 새로운 권력의 줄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남인 세력은 장희빈을 자신들의 정치적 기반으로 삼아 실권을 장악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장희빈의 아들을 서둘러 원자로 책봉하고 그녀를 정식 후궁의 최고 자리인 희빈으로 승격시키고자 했죠. 이는 기존의 서인 세력, 그리고 그들이 굳건히 지지하던 인현왕후의 입지를 뿌리째 흔들려는 의도였습니다. 정치 세력들은 마치 먹잇감을 발견한 맹수들처럼 장희빈의 존재를 중심으로 맹렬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서인과 남인은 왕실의 후사 문제를 넘어 이제는 자신들의 정치적 생존과 권력 다툼을 위해 장희빈과 인현왕후를 각각의 대리인으로 삼아 피 튀기는 싸움을 벌였습니다. 왕의 지극한 사랑을 받는 장희빈의 편에 서는 것이 곧 권력을 얻는 지름길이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궁궐은 이제 단순한 왕실의 거처가 아닌 서슬 퍼런 칼날이 오가는 거대한 정치투쟁의 장으로 변모해갔습니다. 숙종의 개인적인 감정은 이제 국정 운영의 중요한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왕은 사랑하는 여인과 그녀가 낳은 아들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조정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뜻을 강하게 밀어붙였죠. 인현왕후를 지지하는 서인 세력의 맹렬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숙종은 장희빈의 아들을 원자로 삼고 그녀를 희빈으로 봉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왕의 사적인 감정이 국가의 중대한 정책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전례 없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왕의 마음이 곧 법이자 권력이 되어버린 셈이죠. 인현왕후의 위치는 점점 더 위태로워졌습니다. 그녀는 덕망 높고 품위 있는 중전이었지만 후사를 낳지 못했다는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왕의 사랑까지 장희빈에게 빼앗기면서 궁궐 내에서 그녀의 입지는 마치 뿌리 뽑힌 나무처럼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총애를 잃은 중전은 정치적 보호막마저 사라진 채 쓸쓸한 그림자처럼 궁궐 한켠에 머물게 되었죠. 왕의 마음이 향하는 곳에 권력이 집중되는 냉혹한 현실 속에서 인현왕후는 고독하고 불안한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이제 왕의 사랑과 한 여인의 욕망, 그리고 조정 대신들의 권력 다툼이 한데 얽히면서 조선은 예측할 수 없는 격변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된 것입니다. 이 거대한 경류는 단순한 궁중 암투를 넘어 국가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거대한 파란을 예고하고 있었죠. 숙종의 선택은 개인의 감정을 넘어선 나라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대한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과연 이 욕망의 경류는 조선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게 될까요? 그 파란의 끝은 어디일까요? 한왕의 사랑과 욕망이 빚어낸 비극의 서막은 이제 막 펼쳐졌을 뿐입니다. 왕의 마음이 장옥정에게로 완전히 기울면서 궁궐의 분위기는 마치 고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처럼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숙종대왕께서는 장옥정에게 온 마음을 쏟으셨죠. 그녀의 빼어난 미모와 비범한 지성, 시대를 앞서가는 듯한 총명함은 젊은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으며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왕의 발걸음은 늘 그녀의 처소를 향했고 그곳에서 왕은 정치적 고뇌를 잠시 잊은 채 한 여인과의 깊은 교감에 빠져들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왕의 깊은 총애는 곧 장옥정의 강력한 힘으로 발현되었으니 궁궐 안팎에서는 그녀의 존재감이 날마다 거대한 그림자처럼 커져갔습니다. 단순한 궁녀의 신분이었던 그녀는 숙종의 사랑을 등에 업고 마치 거침없이 솟아오르는 샘물처럼 빠르게 지위를 상승시키기 시작했고 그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궁인들의 시선이 집중되었으며 왕의 총애가 곧 권력임을 모두가 실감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선 왕실의 오랜 숙원이었던 후사 문제가 그녀를 통해 해결될 조짐을 보였으니 장옥정이 왕의 아이를 회임하게 된 것이었죠. 이 소식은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혹은 가뭄 끝 단비처럼 궁궐에 큰 파문을 일으켰으며 특히 후사를 낳지 못했던 인현왕후의 입지는 마치 뿌리가 흔들리는 고목처럼 더욱 위태로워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녀의 덕망과 품위는 여전했지만 왕실의 가장 중요한 책무인 후사 생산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인현왕후는 속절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죠. 왕자가 태어난다는 소식은 조정 대신들의 정치적 계산을 한층 더 복잡하고 치열하게 만들었으니 당시 조정은 서인과 남인이라는 두 거대한 파벌로 나뉘어 권력의 균형추가 어디로 기울지 촉각을 곤두세우며 서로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남인 세력은 장옥정의 등장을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할 절호의 기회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장옥정에게 적극적으로 지지를 보내며 그녀의 배경을 이용해 새로운 권력의 축을 형성하고 오랫동안 서인에게 밀려왔던 주도권을 되찾고자 했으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정치적 야망을 실현하려 했습니다. 반면 서인 세력은 인현왕후를 중심으로 굳건히 자리하고 있었죠. 그들은 왕실의 전통과 법도를 수호하며 왕의 사적인 감정이 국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장옥정의 급부상이 왕실의 위엄을 훼손하고 국정을 혼란에 빠뜨릴 수 있다고 강하게 주장했으며 이는 곧 국가의 근간을 뒤흔드는 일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이제 궁궐은 왕의 개인적인 사랑과 정치적 야망, 그리고 해묵은 파벌 싸움이 뒤섞인 거대한 격전지로 변모해갔습니다. 왕의 마음을 얻기 위한 여인들의 암투를 넘어 국가의 운명을 건 거대한 권력투쟁이 시작된 것이었죠. 숙종대왕의 개인적인 감정은 더 이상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었으며 그것은 곧 국가의 중요한 결정과 신하들의 운명까지 좌우하는 거대한 힘이 되었습니다. 왕의 사랑이 향하는 곳에 권력이 집중되고 그 사랑을 잃은 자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냉혹한 현실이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궁궐을 덮치기 시작했으니 인현왕후는 왕의 사랑을 잃은 채 마치 외딴 섬처럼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녀의 품위와 덕망은 여전했지만 후사가 없다는 약점과 왕의 마음이 돌아서버린 현실 앞에서 그녀는 속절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조정 대신들의 논쟁은 갈수록 격렬해졌습니다. 장옥정의 아들이 원자로 책봉되느냐 마느냐는 단순한 왕실의 후사 문제가 아니었으며 이는 곧 조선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정치적 분수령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왕의 뜻을 받들어 장옥정의 아들을 하루빨리 원자로 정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고, 다른 한쪽에서는 인현왕후의 지위를 흔들어서는 안 된다며 강하게 반발하며 대립했습니다. 이처럼 왕의 개인적인 감정에서 시작된 불씨는 순식간에 조정 전체를 태울 듯한 거대한 불길로 번져갔습니다. 이 거대한 격류 속에서 과연 숙종대왕께서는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그의 결정은 단순히 한 여인을 택하는 것을 넘어 조선의 역사를 송두리째 뒤흔들 비극의 서막을 더욱 짙게 드리우고 있었으니 사랑과 권력, 그리고 운명의 잔인한 시험대 위에 선 숙종의 다음 행보는 과연 무엇일까요? 사랑과 권력, 그리고 운명의 잔인한 시험대 위에 선 숙종의 다음 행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백성들의 불안한 시선과 대신들의 첨예한 대립 속에서 숙종은 결국 충격적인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중전이었던 인현왕후를 폐위시키고 그녀를 궁궐 밖으로 내치는 기사환국을 단행한 것이죠. 어좌에 앉은 숙종의 차가운 눈빛은 마치 거대한 폭풍의 눈처럼 고요했지만 그 안에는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단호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렇게 인현왕후는 비통한 심정으로 폐위되어 궁을 떠나야 했고 그녀의 빈자리는 숙종의 총애를 한몸에 받던 장옥정, 바로 장희빈이 차지하게 됩니다. 한때는 미천한 신분이었던 그녀가 마침내 조선의 국모 자리에 오르는 순간이었죠. 중전의 자리에 오른 장희빈의 얼굴에는 그동안 억눌렸던 욕망과 승리감이 교차하며 오만한 기색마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정점에 선 그녀의 오만함은 숙종의 마음을 조금씩 식게 만들었고 한때는 불꽃 같던 사랑도 점차 차가운 재로 변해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숙종은 장희빈의 권력 남용과 탐욕의 염증을 느끼기 시작했고 폐위된 인현왕후에 대한 연민과 그리움이 다시금 그의 마음속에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숙종은 또다시 모두를 경악하게 할 선택을 내립니다. 바로 인현왕후를 복위시키고 장희빈을 다시 희빈의 자리로 강등시키는 갑술환국이었죠. 이로써 장희빈은 한때 자신의 것이었던 중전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하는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인현왕후를 저주하고 모해했다는 죄목으로 숙종은 결국 장희빈에게 사약을 내리는 잔혹한 결정을 내리고 맙니다.
한때는 열렬히 사랑했던 여인이었지만 왕실의 안녕과 자신의 권력을 위해 그녀를 직접 제거해야만 했던 숙종의 얼굴에는 그 어떤 감정도 읽을 수 없었습니다. 무표정한 그의 얼굴은 절대 권력의 냉혹함과 한 인간으로서 감내해야 했던 고뇌를 동시에 보여주는 듯했죠. 이처럼 숙종의 극단적인 선택들은 비단 세 여인의 운명만을 뒤흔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연이은 환국으로 인해 수많은 인재들이 희생되고 당파 싸움은 더욱 격화되면서 조선의 조정에는 깊은 상처와 불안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되었습니다. 숙종은 다시는 희빈이 왕후의 자리에 오르지 못하게 하라는 유교, 유교를 남기며 자신의 통치 기간 동안 겪었던 비극적인 경험이 후대에는 반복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모든 것을 결정하고 홀로 남은 왕의 고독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는 사랑과 권력 사이에서 고뇌하며 역사의 흐름을 바꾸어 놓았지만 그 대가로 지불해야 했던 개인적인 희생과 고통 또한 적지 않았을 겁니다. 숙종과 인현왕후, 그리고 장희빈의 비극적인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로만 치부할 수 없는 깊은 울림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한 인간의 욕망과 선택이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국가의 운명까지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음을 생생하게 보여주죠. 오늘날에도 여전히 반복되는 권력 다툼과 인간관계 속 갈등의 원형을 우리는 이야기 속에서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것이 끝난 후에도 궁궐에 남은 깊은 상처와 숙종의 쓸쓸한 뒷모습은 역사가 승자의 기록일지라도 그 이면에는 수많은 비극과 고뇌가 숨겨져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숙종이 강력하게 다져놓은 왕권은 훗날 영조와 정조시대로 이어지는 조선 후기 변화의 씨앗이 되기도 했으니 그의 선택이 남긴 여운은 실로 길고도 깊다고 할 수 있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